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간단하지만 알아두시면 좋겠다 싶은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올해 하반기가 되면서 휴대폰 케이스 제조사들의 트렌드라고나 할까요? 뭐 최근 들어서 이런 제품들이 많이들 나오고 있는데, 아, 흔히 말하는 밀스펙을 통과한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뭐 기존에도 없던 것은 아닌데 최근에 이런 인증을 통과한 투명 젤리 케이스가 꽤 보이고 있어서 도대체 이 밀스펙이 어떤 테스트고, 어, 우리 실사용에서 과연 효과가 있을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관련된 인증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위에 보시는 엠아이엘 에스티디 팔일공 지 오일육 점 육, 어, 비규칙적, 비반복적 충격 혹은 순간적인 진동의 장비가 견디는 정도, 어, 최대 다섯 대의 장비를 이용해서 일 점 이 미터 높이에서 베니어판 위로 스물여섯 번 자유낙하. 자, 그리고 밑에 보시는 또 하나는 SGS 인증입니다. 에스지에스는 인증 검사 전문 기업이에요. 뭐 여기서도 이런 유사한 테스트가 있는데 구체적인 테스트 조건은 제가 못 찾았고요. 하지만 높이와 뭐 몇 번 자유낙하 하는지 보시면 밀스펙과 동일합니다. 아무래도 국제 표준 실험이다 보니까 실험 조건은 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익히 아는 브랜드에 이런 인증을 통과한 제품들이 꽤 있습니다. 알오씨케이에도 이런 제품이 있고 처음 보셨던 링케에도 있고 뭐 다른 브랜드에도 있습니다. 장점은 역시나 보호력이 괜찮다는 건데요. 이게 사실 인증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보호가 되는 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재수가 없으면 어떻게 깨질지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일단 실험을 통과했다는 점, 그게 중요하겠죠. 제가 개인적으로 투명 젤리 케이스를 사용하는 목적은 두 가지인데요. 휴대폰의 색상이나 디자인을 최대한 그대로 사용하고 싶어서, 뭐 솔직히 케이스로 뒤를 다 덮어버릴 거면 굳이 색상을 선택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또 하나는 그립감인데요. 이 생폰 그대로의 그립감, 요즘 휴대폰들은 뭐 대체적으로 얇기 때문에 그립감이 생각보다 안 좋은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생폰의 느낌을 뭐 최대한 느끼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투명 젤리 케이스나 플라스틱 케이스를 사용하는 편인데요. 뭐 예전에 아이폰 투명 젤리 케이스로 제가 강추드렸던 포즈 제품이 요즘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요 최근에 찾아낸 제품인데, 이 제품이 이제 티오알알에이에스라고 이 포즈 제품만큼이나 아주 괜찮은 제품입니다. 뭐 아무튼 아, 이런 이유 때문에 사실은 보호력은 저한테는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이게 보호력이 좋으면 상대적으로 두껍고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어느 하나를 포기해야 하는데 저는 최대한 얇고 그립감을 살려주면서 가벼운 것을 선택한 거죠. 하지만 조금 두껍고 무거워도 뭐 낙하 테스트에 통과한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밀스펙이나 에스지에스 뭐 인증을 통과한 뭐 이런 제품들을 구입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다만 보시다시피 이제 어떤 제품은 가격이 좀 많이 비쌉니다. <laughs> 이게 투명 젤리 케이스 치고는 좀 비싼데 한국 가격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자, 오늘은 투명 젤리 케이스를 구입하실 때 뭐 밀스펙이나 에스지에스 인증을 통과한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